미소야, 나 발령 났어.
어디로?
사우디아라비아.
멀리 보내네.
내가 지원했어. 이제 연기 그만두려고. 해볼 만큼 해본 것 같아서 이제 좀 사람답게 살아보고 싶어서.
사람답게 사는 게 뭔데?
알잖아. 그렇고 그런 것들. 남들 다 하고 사는 거 우리도 해보고 싶어서.
그런 거 필요 없어. 너랑 떨어져서 어떻게 살아, 내가?
그래도 육 개월에 한 번은 한국 보내준대. 그리고 그거 알아? 내가 어디 지원해서 뽑힌 거 처음이다. 대학도 떨어졌지, 오디션도 다 떨어졌지. 난 뭐 어디 뽑힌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. 그래서 되게 신나. 비행기도 처음 타보고.
몰라, 너 진짜 짜증나!
미소야! 미소야!